금일은 불교의 신을 먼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불교의 그 신은 신장이라고 얘기하죠. 신장. 절에 스님한테 물어봐 아마 신장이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또는 신중, 신중이라는 말도 많이 쓰죠. 무리 중자를 써서 신중이라고도 하지만 어쨌든 신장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그 신장은 불교에서 논할 때 욕계와 색계, 무색계는 아닙니다. 욕계, 색계, 욕계와 색계에 있는 그 신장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도에서 그러니까 논할 때는 39 신장을 얘기를 하죠. 근데 상단, 중단, 하단 이렇게 이제 그 나눠서 이렇게 배치가 돼 있어요. 뭐 중요한 거는 그 39 신장이 전부 다 어쨌든 불교를 그 옹호하고 절을 말하자면은 이제 그 옹호한다고 봐야 되는 거죠. 부처님 말씀을 옹호하고 또 그걸 믿고 따르는 분들을 옹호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또 104위 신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그러니까 나라마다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뭐 그 104위 신장 또 상중 하단으로 이렇게 나눠져 있죠. 물론 욕계, 색계에 해당이 되고요. 그 상단에 그 해당되는 신장님들은 그 얘기하기가 좀 곤란해요. 왜 그러냐면 이름 자체가 그 우리나라 명칭이 고유의 명칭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뭐 얘기하기는 그렇고, 중단에 이제 그 칠성, 우리나라 이제 그 고유의 신앙 중에 하나인 옛날에 어머니들이 창턱대에다 물 올려놓고 소원을 비는, 그때 이제 주로 칠성님한테 이제 그 이러고 저러고 해달라고, 또는 산신님한테 뭐 이러고 저러고 해달라고, 또는 뭐 용왕님을 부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또는 조상님한테 빌기도 하고요. 주로 그랬죠. 지금은 많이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사라지기도 했지만, 본래 윗대로 올라가면 다 어머니들이 말하자면 집안의 평화를 위해서 열심히 기원하고 그랬습니다. 백사이 신장님 중에서 보통 옛날 그 이제 무당들이 주로 이제 그 얘기할 때 뭐 산왕 대신이라든지 용왕 대신이라든지 또는 칠성님이라든지 뭐 기타 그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좀 들어봄직한 그게 우리나라 한반도에 많이 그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치고 그러는 주신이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 근데 그 신을 부를 때는 주로 첫 번째 그 휘바람을 붑니다. 이런 식으로 휘바람을 불어요. 그게 통상 동해안 쪽을 또 태백산을 중심으로 해서 그 가까운 쪽에 무당들이 주로 옛날부터 휘바람을 불어서 신과 교접하려는, 교신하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신을 그 자기가 필요할 때 그걸 그 통신하기 위해서 휘바람을 불어요, 통상. 그리고 주로 무슨 유튜브라든지 또는 뭐 굿당이라든지, 일부러 저는 굿당을 몇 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 주로 병자를 치료하기 위한 굿 같은 경우든 또는 흔히 그 무당이 되기 위해서 내림굿을 한다든지 뭐 이럴 때 방울부채를 들고 뛰게 하는 왜 뛰게 하는가, 그걸 잘 알아야 됩니다. 도신이라고 얘기합니다. 뛸 도자, 도신. 그러니까 뛰게 하는 신, 뭐 펄쩍펄쩍 뛰게 하는 그 신이 신도 큰 신이 있고, 그러니까 대신이라고 얘기하죠. 큰 신이 있고, 그 다음에 좀 약간 한참 아래 단계에, 주로 아래 단계의 신들이 보게 되는 거죠. 대신보다는 주로 그냥 뭐 어찌 됐거나 그 신을 그 접하기 위해서, 그 통신하기 위해서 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강신이 되면 자기의 그 마음이 아니고 그 신이 몸을 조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좀 다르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 저는 뭐 무당이 아니기 때문에 뭐라고 분명하게 논할 수는 없지만, 옛날에 산중 생활하고 기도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를 겪어본 바가 있습니다. 겪어본 바가 있어요. 그래서 비추어 본다면 그 주로 동자, 동녀, 뭐 조상신, 뭐 기타 이게 뛰게 하는 그 도신이 뛰게 하는 그걸 하게 되면 주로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환자 같은 경우면 그 빙의가 되어 있는 그런 이제 뭐 잡신이 됐든 조상신이 됐든 뭐가 처음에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잡신들을 다 쳐내면 정신이 맑게 돌아오는 그런 이제 특성이 있습니다. 그건 뭐 분명한 거예요. 그 도신을 부르게 되는 이유는 바로 그 귀신병을 치료하거나 조상신을 보내기 위해서 도신을 뛰게 하는 그 신을 모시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다못해 무당이 되기 위해서 그 내림굿을 하는 그 사람의 옛날 내가 이제 북한산에 있는 굿당을 일부러 여러 번 간 적이 있습니다. 뭐 <laughs> 일본 NHK에서도 와서 막 촬영하고, 그리고 12거리 하는 거를 일찍 가가지고서는 종일 그거를 내가 본 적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근데 그 영혼이 병이 들었다라고 이제 보통 이제 표현을 하자면, 영혼이 병이 들었을 때 그렇게 도신을 그 영접하는 경우에 몸이 낫게 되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또 이 도신, 뛰게 하는 그 신은 신과 통신하는 방법에 있어서 가장 편하고 빨리 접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저는 뭐 방울부채 들고 뭐 뛰어본 적도 없고 뭐 잡아본 적도 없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불교의 그 신을 얘기하는 이유는 천도제, 그러니까 구병시식, 병자를 낫게 하기 위해서 구병시식을 하는 경우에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대체로 좋아져요. 그래서 그 불교의 신을 좀 얘기를 하게 된 것이에요. 어쨌든 지분이 인원을 극하고 귀신이 장신을 극하는 경우에 구병시식을 해야 된다라는 거, 또는 천도제만 해야 되는 경우도 상당수 있어요. 근데 대체로 그 구병시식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의식을 통해서 집안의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들을 좀 가라앉혀 주게 되는 그런 걸 이제 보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조용히 앉아서 복식호흡을 하면서 명상을 하는 거죠. 집중력을 키우는 거예요. 그런 시간을 일정하게 꾸준히 하게 되면 빙의 환자라든지 기타 신과 소통하게 되는 그런 때가 와요. 보통 그런 경우에 그거를 별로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거나 얘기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 금구결을 공부해서 그걸 법으로 사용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는 필요합니다. 거기서 중심이 되는 거는 신선이에요. 신선. 하얀 옷을 입고 그것도 대신이죠. 큰 신입니다. 신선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신선이 자기와 연관이 있는가, 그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해요. 어쨌든 신선과 이 통신을 하게 되는 경우 마찬가지로 그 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신은 베푸는 거예요. 베푸는 것. 그러니까 베푸는 그 신이 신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자신이 어떤 일정한 규범을 잘 지켜야 되고 그거를 반드시 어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떠한 유혹도 그냥 뭐 농담이나 장난삼아 하는 것도 하나의 뭐 약간 그 문제가 될 수 있다고는 봅니다. 그렇지만 뭐 그 정도이고 절대 그 선을 넘어가서 어떤 부정한 행위를 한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어떻든 그 <clears throat> 신에 대해서 할 얘기는 굉장히 많지만 간단하게 이 금구결을 사용하면서 그 수와 법을 같이 아울러 쓸 수 있는 그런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간략하게 그렇게 오늘 얘기를 하게 된 것입니다.